짠! 음식 나왔습니다.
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<laughs> 눈치챘어요? 장바구니 쓴 거?
네, 좋은 생각이에요. 한 가지만 더 얘기해보자면 장을 볼 때 승용차는 화석연료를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
탄소 배출 없이 걸어서 장보기! 맞죠? 저 공부 많이 했어요. 일회용 봉투 사용 안 하려고 장바구니 가지고 갔죠. 아, 환경 씨는 모르겠지만 이 찌개도 탄소 배출 신경 써서 푸드 마일리지가 비교적으로 적은 로컬 푸드만 사용했어요. 아, 그리고 딱 이 찌개 끓일 정도로만 재료 사용해서 남는 음식물도 하나도 없어요. 어때요?
그 예쁘네요.
네?
아니, 그, 그 옷이요. 못 보던 스타일 같아서.
아, 이 옷이요? 중고로 샀어요. 아, 특히 이 바지. 청바지가 제작 과정에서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패션 산업이 전 세계의 탄소 배출 비중이 십 퍼센트나 차지한대요. 유행 따라서 하나씩 사는 것보단 중고장터에서 사서 오래 입으려고요. 그러면 돈도 아끼고 탄소 배출도 줄이고 완전 일석이조예요. 그리고 이왕 산 김에 오래오래 예쁘게 입으려고요.
역시 예뻐요.
네? 아, 그쵸. 예쁜 걸로 잘 샀죠.
아니, 옷이 아니라 제인씨가요. 환경을 아끼는 제인씨 마음도 제인 씨도.
서툴게나마 변화된 모습을 보여준 제인씨, 그리고 환경씨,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? 에코필름 최종화를 기대해주세요.